어, 이 계단 바닥에 제가 최고 중요시 여기는 거는 물론 이제 코너 비드도 신경 써서 잘 붙여야 되고요. 특히 여기 같은 경우는 워낙 틀어져 있던 거를 어, 잡느냐고 좀 신경을 좀 많이 써서 어, 어제 작업을 했었고요. 옆면을 어, 조기실을 잘해서 잘 발라놔야 오늘처럼 이렇게 바닥을 할 때 어, 매끈하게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. 옆면을 소홀히 발라 놓으면 어, 바닥 바르게 될 때 굉장히 어, 깔끔하게 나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옆면 닷지라고 그러죠. 이거 바를 때 어, 굉장히 신경을 써서 조기실이를 반드시 하고 시야기를 해 놓는다. 그래야만 이 바닥을 할 때 바닥 역시 조기실이 해서.